이미 기능적으로 체조 선수들이랑 비슷한 수준이어서
국제 콩쿠르나 이런 곳에서 대형 사고도 칠 수 있는 친구라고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음악과 몸이 하나가 될 때 살아있는 것을 느끼는 13살 강희수입니다.
예뻐.
13살이요?
힘을 받아서 굴러야 돼. 힘을 받아서 속도를 줄이면 안 되지. 자, 멀리 가세요. 멀리. 하나, 둘,
잘 뛰어.
달라.
잘 뛰어.
뭐가 달라 여기.
점프.
앞에 치고 달라.
점프. 와우.
어머머머머.
자, 이렇게 뛰어야 돼. 다리가 거의 뭐 이렇게 U자로 이렇게 나와야 돼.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굉장히 뛸 때 차이가 높이가 많이 날 정도로 호흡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그렇게 점프를 높게 뛰지는 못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얘가 스피드도 굉장히 좋아요. 그게 이제 그 다음 동작을 이어지는 과정인 거죠. 근데 희수는 되게 디테일하면서 빨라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아이고.
그럼 수업을 계속 듣는 거예요?
한국무용은 표정이랑 느낌 배우려고 해요. 있는 수업은 거의 다 듣고 있어요.
초등부 발레 수업까지 하는 거예요?
와.
네, 옳지, 잘했어.
거의 살아요. 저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평일에도 한 6시간, 뭐 주말에는 한 8시간, 9시간. 프로 무용수들도 그렇게 하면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그때 이제 아빠랑 같이 하루 놀자 그래도 잠깐 넘어오다가 다시 학원 갔다고요.
거의 얼굴 볼 시간이 없어요.
받은 상 좀 봐요.
와.
종합대상이에요,
저는 이 나이 때 이렇게 절대 못했죠. 이미 기능적으로 하는 것들이 거의 어떻게 보면 체조 선수들이랑 비슷한 수준이어서 이 나이 또래 이 정도 본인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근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드물죠.
현대무용을 하는 학생들이 주로 테크닉에 중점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움직임의 밀도를 높이고 표현을 하는데 아주 특이한 장점을 갖고 있는 친구로 보여집니다. 국제 콩쿠르나 이런 곳에서 한 번쯤 대형 사고도 칠 수 있는 친구라고 보여집니다.
대형 사고라고 하면 좋은 대형 사고인 거죠.
또 학원 온 거예요?
원장님이 주말마다 이 먼저 와서 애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쓰러워서 이걸 해주셨대. 지문 등록을 해주셨대요.
진짜.
지금 한 게 뭐예요?
대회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작품 연습하고 가요.
아.
이번 콩쿠르는 처음으로 창작곡으로 나가는데 이렇게 파워풀한 곡이 처음이어서 강하고 빠르게 구르는 동작들이 많거든요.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있어요.
여기서 더 늘렸다고요?
와.
연습량을?
진짜 대단하다.
왜 그래?
아픈 거 아니에요, 근육이?
배가 아픈 게 아니라 갈비뼈가 아픈 것 같은데.
어디 불편해? 어디?
갈비뼈가 아픈 것 같아요.
가끔씩 아파요.
어떻게?
찢어질 것 같이.
찢어질 것 같이 아프다는데요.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3학년쯤 처음 배우는 동작들이 있었어요. 한발뛰기나 뭐 이런 것들. 갈비뼈 이렇게 아픈 증상이 왔었어요. 너무 아파서 막 이렇게 병원을 갔더니 그 갈비뼈 형태가 다르더라고요.
갈비뼈 모양이 달라?
어머.
어머머머, 어머, 진짜네?
좀 튀어나왔어요.
병원을 갔더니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처음 본다고 되게 희귀한 경우라면서.
그래서 그때 좀 그만두라고도 하고 했었는데 열심히 하고 또 자기가 좋아하니까 시켜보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죠. 앞으로 좀 쉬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야.
아픈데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연습 하루라도 쉬면 뭔가 몸이 불안해요.
찢어질 듯 아프다면서요?
찢어질 것 같은 고통이 아니라 진짜로 찢어져도 저는 무용을 그만두지 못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찢어져도 못 관두겠대.
아우, 저러니 엄마 아빠가 얼마나 애가 타실까요?
연습에 연습에 연습.
근데 저렇게 아픈데 하루 종일 6시간씩 한다는 게. 또 아파가지고.
아우, 어떡해.
어떡해.
아직 아파? 근데 왜 아픈 거를 왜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만두라고 할까.
그렇지. 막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안 아파? 그렇게 아픈데 무용하고 싶어? 왜?
재밌으니까.
점점 아파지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거든.
진짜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 이 얘기 꺼내려고, 그죠?
네. 아.
며칠 있다가 병원 가서 검사해보고 의사 선생님이 진짜로 이제 안 된다 그러면 아빠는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안 했으면 좋겠는 게 아니고 하면 안 되지.
아빠는 진짜 하기 힘든 얘기예요.
딸이 소중하니까요.
그럼요.
그럼.
무용을 안 하더라도 딸이 건강한 게 중요하죠. 부모는.
아무리 하고 싶은 일이라도 또 몸 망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울어.
아유. 그러니까 아프다는 말을 못 하는 거예요.
하는 거.
아이고, 어떡해.
아빠가 저를 걱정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무용할 때 다치고 힘들고 그래도 좋아해요, 무용.
아, 진짜 말릴 수가 없네.
But it's worth it. I love the thrill.
아, 아파.
아이고.
별일 없었어.
진짜 별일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이요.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사이가 한 요만큼 좌우 차이가 이 정도 한 10mm, 한 1cm 정도 나네요. 뭐.
그럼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냥 자라도 막 크게 문제가 되거나 하진 않나요? 이게 아프다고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거든요.
선생님, 선생님.
제발.
뭐 그거는 건강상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태어날 때부터 약간 좀 모양이 약간 돌출되게 생겼다. 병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아, 후천적인 거야. 무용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야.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약간 좀 두드러져 나와 있으니까 뭐 무용하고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만 이제 타박상이 생기는 것 같아. 여기를 조금 내가 요령 있게 어떻게 보호하면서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되게 보조기 같은 걸로 착용해서 이렇게 좀 치료를 할 수는 있습니다.
아유, 우리 희수 얼굴 핀 거 봐. 아유, 세상에.
해맑은 한방 웃음이네요.
아유, 세상에.
아빠, 지금 끝났어, 그거.
뭐 의사 선생님이 뭐래?
그 진료 받는데 이상 없대.
괜찮대?
응. 아빠, 그러면 이제 나 무용해도 되는 거지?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무용은 해도 되는 것 같다.
<laughs> 진짜 좋았어요.
아우, 세상에.
이제 앞으로 몸 관리하면서 또 열심히 해서 콩쿨 준비를 해야겠어요.
와. 세계적인 무용수가 되는 일만 남았네요.
아, 대회 날이 콩쿨 대회예요?
와.
와, 무려 장관상이 걸려 있습니다.
야, 눈에 딱 띄어요, 근데.
아, 아빠 왔다.
초등 고학년 넘버 1 강희수 트레이스.
와.
긴장되죠. 얼마나 떨리시겠어요.
아, 진짜 연습 열심히 한 그 바로 그 작품이죠?
네.
아! 이야.
아, 완벽했어. Perfect.
3, 4.
Fire and ice. This love is like fire and ice. This love is like rain and blue skies. This love is like sun on the rise. This love got me rolling the dice. Don't let me lose. Still falling for you. Still falling
너 안 아팠어? 여기는? 안 땡겨? 아니, 무용하길 잘한 거 같네.
Your heart got me hurting at times. Your heart gave me new kind of highs. Your heart got me feeling so fine.
이번 콩쿠르는 저한테 조금 남다른 의미를 갖고 있어요. 1등, 2등 그런 순위보다 제가 갈비뼈 원래 신경 쓰였는데 그런 거 신경에서도 해방되고 즐겁게 무대에 올랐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다치지 않고 부모님 지지 받아가지고 세계적인 무용수가 될 거예요.
세계적인 무용수야 이미.
And just like that, all I breathe, all I feel, you are all for me. I'm in. And just like that, all I breathe, all I feel, you are all for me. No, I can live.